잠깐만요. 아, 재축 있는데 내가 왜 샀지? 방어도 물약 사자. 안전하게. 네네네. 일단 여기로 갑니다. 여기로 가서, 자, 여기로 가면은 지금 여기 무녀의 분신이라는 이 친구가 있어요. 그러면은 얘를 이제 클릭을 해서 들어갑니다. 그럼 지금 여기 무녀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, 어, 잠깐만요. 이렇게 넘어가요. 여기가 이제 씬, 씬 보는 구간인데, 어, 씬을 보는 구간인데, 요거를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. 인맥인 것 같은데? 맞죠? 어, 요렇게 일단 혈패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두 번 따닥 넘어가서 이렇게 캡니다. 지정이, 아, 베시팀 안녕하세요. 지정이 없으니까 부여상피로 갑니다. 쓰고, 구비. 자, 일단 이거 빨고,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 빨고, 쓰고 바로 할게요. 자, 그러면 지금 백호의 바람이 지금 이백육십삼 초가 있죠. 황금 키고. 전열 굳이 쓰지 말자. 아니, 잠깐만. 이거 그거 술가, 술가를 놔야 돼. 술법 가리기 어디 갔지? 어, 잠깐만. 왜 채가 안 좋아? 술, 술가 없어, 술가, 술가. 아, 미안해. 아, 잠깐만. 씨. 행조를 안 해놨어. 아, 큰일 났다. 준비를 안 해놨네. 잠깐만. 내가 스킬 세팅을 안 해놓고 왔어. 아, 씨. 아, 세팅 안 해, 안 해놓고 왔네. 슈퍼 파이. 자. 빨리, 빨리 해야겠다. 그리고 이거 행, 행조 안 해놨고. 잠신. 행조를 안 해도 되는데, 저 행조를 하고 하는 편이라서. 어, 행조를 안 만들어 왔어요. 어씨. 죄송합니다. 갑니다.
그렇죠. 이거 칠 중독 있나요, 혹시? 칠, 칠은? 아, 없네. 칠은 없네. 이기어검이 어디 갔지? 이기어검이 그냥 피하자. 무녀가 빠지면 조금 빡빡하긴 할 거야, 이거. 그치, 강화도 배워져 있네. 그렇죠. 무난하죠, 지금. 열네 번째. 제고 뒤에서 일로를 나오기 때문에 잡고 피하고 이렇게. 아씨, 큰일 났다. 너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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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씨. 몬스터 너무 쌓이는데? 음, 혈패만 있으면 더 할, 쉽게 할 텐데. 어어! 잠깐만. 눈, 눈뽕, 눈뽕. 생환, 생환. 생환이었어, 생환, 생환. 생환이었어, 생환이. 세, 생환이 어디 갔지? 아, 퀸, 퀸. 뭐지? 뭐 안 잡았네? 아씨. 이거 사령웅 혼 걸어주셔야 돼요, 사령웅. 좀 맞아요.
자, 어, 아씨. 아, 혈패가 없다는 걸 깜빡했어요. 아, 미안해. 이게 좀 급하게 와가지고 아마 키 세팅이 제게 다 아니라는 거를 조금 감안해 주시고. 저거 혼을 걸어야 할 것 같은데? 어, 저거 마흔한 번째는 혼이 안 걸리지. 오케이. 음. 여기서 이게 시간이 여, 여기서 많이 지체되면 안 돼요, 이게. 귀염이 걸려서 좀 딜이 좀 빡빡하죠. 여기를 보통 원래 청저나 이런 걸 거는데 지금 신등급이어서 아마 청저나 귀염이나 비슷할 거예요. 그렇죠? 무녀 받았는데 좀 살짝 빡빡하긴 하네. 이거 회오리 피하는 컨트롤을 하면서 해야 할 것 같은데. 음, 단조로 갔어야 돼. 그렇죠? 단조가 보통 빡빡해요. 어, 올 돌장 막았고, 어, 피하고. 약간 근데 약간 좀 저기 사령우에서 약간 좀 판단 미스가 좀 있었던 것 같긴 해요. 째고 가지고 피하고. 그러게요. 금요일 날에 나도 궁금해요. 공포. 어씨, 강화를 못해. 일단 피하고 가지고. 어, 가지고 피하고. 자, 여기로 구석으로 갈게요. 진짜. 그치. 키 세팅을 보내가지고 가지고 피하고. 너무 성급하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버는 시간이 남으니까. 그리고 남심. 이거는 절로 붙어서, 붙어서. 야, 남심님 죽었는데? 어떡해. 아, 근데 안 죽었어도 깼을 것 같아. 어, 잠깐만요. 시간이 여유가 있어서. 오케이, 깼죠? 오우, 어, 죄송합니다. 오케이, 깼어요.